예전에 안동에서 성균관 스캔들이라는 드라마를 촬영할 때 성균관 측에서 허가를 받지 못해서 대부분의 촬영을 전주 향교에서 촬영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반발을 샀던 이유가 뭔지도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그러니까 성균관 측에서 볼 때는 제목이 성균관 스캔들이니까
네. 스캔들이니까.
스캔들을.
마치 성균관 이름에 불명예스럽고 좀 어두운 이미지를 더 씌우니까 그래서 성균관 측에서 강하게 반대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사실 우리 지역에서 굉장히 좀 크게 고민해봐야 될 몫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창작자는 이걸 재밌게 만들기 위한 하나의 어떤 매개체로 이 역사인물을 활용하시지만 문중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분을 헌창하는 게 가장 중요한 목적이에요. 어떤 콘텐츠를 만들어도. 근데 헌창이라는 조건이 들어가면 사실 어떤 콘텐츠도 그렇게 재미있기는 쉽지 않거든요. 너무 뻔한 소리지만 사실은 문중이나 성균관 같은 경우는 창작의 영역을 좀 인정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고요. 창작자들 같은 경우는 너무 재미만을 위해서 이렇게 뭐 역사인물을 왜곡한다든지 역사 자체를 왜곡하는 어떤 이런 데 대한 어떤 고민들은 조금 필요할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런 점에서 우리가 좀 하나 좀 예시 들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 지역극이긴 하지만요. 퇴계 선생과 기생 두향의 얘기를 그린 450년의 사랑이라는 뮤지컬처럼 이렇게 이제 제작된 건데, 사실 이게 모든 연구자들 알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기생 두향과 퇴계 선생이 만날 수도 없고요. 예, 그런 어떤 게 아무 관계가 없는
별로 관계가 없는.
네.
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문중에서는 아, 이건 그냥 창작의 영역으로 그대로 이렇게 놔두셨고요. 그리고 창작하시는 분들도 어쨌든 그 퇴계 선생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일종의 어떤 지고지순한 사랑, 퇴계 선생의 역할이나 또 이런 것들을 잘 매개로 활용하는 이런 방식들을 좀 보여준 건데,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우리 지역에서 역사인물을 다룰 때 굉장히 중요한 힌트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죠.
음.